안녕하세요. 뜰안에풍경입니다. 점점 가을로 깊어 들어가는 요즘입니다. 뜰안의 풍경을 잠시 보여드릴게요. 하얀 땅콩은 거의 이제 조금만 캐면 수확을 다 했고요. 지금 이거 보이는 것은 메주콩입니다. 메주콩도 열매가 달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디 한번 볼까요? 그렇죠. 콩깍지가 생겨서 이제 안에 있는 메주콩이 여물면 수확을 합니다. 그리고 들깨예요. 들깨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 시작합니다. 이쁘죠? 그래도 다행히 올해 태풍이 불고 비가 많이 왔어도 들깨가 쓰러지지 않아서 올해 끝까지 잘 버티면 들깨 수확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고추밭입니다. 올해는 빨간 고추가 하나도 달린 게 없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제때에 그 탄저병이라든지 그런 농약을 치지 않았기 때문에 고추는 완전히 병으로 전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멸한 병든 고추를 다 따버리고 그냥 뒀더니 오히려 요즘에 이렇게 파란 고추가 이렇게 하나씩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이 파란 고추는 붓지는 않겠죠? 지금 나오는 고추는. 그래도 다행히 병을 <laughs> 이겨내고 파란 고추가 생겼다는 것이 참 신기합니다. 올해 고추 농사는 전멸했다는 것을 보고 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도 참깨밭이에요. 이 참깨도 올해는 완전히 비가 많이 와서 참깨대가 상했기 때문에 참깨도 수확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우리 나무꾼이 뭘 하고 있는지 가볼까요? 추석을 맞이하여 토란국을 끓이기 위해서 심은 토란이 알이 잘 들었는지 오늘 한번 캐보기로 했습니다. 두근두근두근. 제가 토란국을 제일 좋아하는데 이 토란은 몇 년 전에 한번 심고 또 이번에 거의 한 7, 8년 만에 처음 심었던 것 같습니다. 이 토란대가 너무 이쁘죠? 연잎처럼 아주 토란대가 이렇게 무성합니다. 토란대 요 하나로 비가 올 때 우산을 써도 될 만큼 토란대가 엄청 넓어요. 어우, 이렇게 토란대가 아주 무성하게 잘 자랐습니다. 토란은 이게 습한 땅에서 잘 자란다고 하더니 이쪽 부분이 아랫부분이라 좀 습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토란은 잘 자랐는데 과연 땅 속에 있는 뿌리에 토란 알이 잘 들었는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김장, 배추, 김장무를 심었는데 한번 보실까요? 아유, 배추가 벌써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참, 땅은 마술의 힘을 가진 것 같아요. 심어 놓으면 혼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물론 농부의 정성과 관심을 두어야 되겠죠. 무도 하나만 남겨두고 뽑았더니 그새 무럭무럭 잘 자랐어요. 이게 중간에 있는 거는 무고요. 양쪽에 있는 거는 배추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쪽파입니다. 쪽파씨를 얻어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김장할 때 사용할 쪽파입니다. 이 토란대도 말려서 토란줄기, 토란대 나물을 해먹죠. 이것도 따로 좀 두어서 좀 말려야 되겠어요. 보름에 토란대를 선물을 했더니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것도 말려서 토란대 나물 괜찮을 것 같아요. 토란대를 자르고 난 뒤에 땅속에 있는 토란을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토란. 가슴이 정말 두근두근하네요. 와, 토란이 과연 생겼을까 궁금합니다. 우와, 우와, 와, 저렇게 잔뜩 올라오는 거 보니까 과연, 아우, 뭐 잔뿌리만 무성하고 달렸을까? 어디?
어우, 이거 뭐 캐기가 힘들었어? 토란 두 나무에서 2kg 정도의 토란 양이 나온 것 같습니다. 2kg면 올 추석 토란국 충분히 끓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물 터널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늙은 호박이 이렇게 흥부의 박처럼 주렁주렁 많이 있습니다. 익어가는 중입니다. <laughs> 아, 참 가을은 가을입니다. 그리고 지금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수세미가 있습니다. 이 수세미를 기다리는 고객분들이 엄청 많아서 수세미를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익지를 않네요. 이 수세미도 지금 이렇게 주렁주렁 많이 매달려 있습니다. 이 정도 겉면이 누렇게 되어야 말라서 껍질을 벗기면 새하얀 수세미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렇게 누렇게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는 고구마 밭입니다. 고구마는 10월 중순 정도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 뭐 하세요? 여기는 금정 땅콩을 심은 곳입니다. 금정 땅콩은 수확량이 약간 적고 좀 빨리 썩는 그런 습성이 있어서 그냥 먹을 만큼만 조금 심었습니다. 수세미를 한쪽에 심었더니 이렇게 수세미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와, 이렇게 돼야 이게 익은 겁니다. 오, 이게 익은 게 몇 개 있네요. 수확의 계절로 들어선 뜰안에풍경 모습이었습니다. 매번 똑같은 반복의 일상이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매 순간은 조금씩 다릅니다. 그런 다름에서 행복을 느끼고 있는 뜰안에풍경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